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삼일 국내 및 일본 축구 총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울산현대 대 강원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울산은 직전 포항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화끈한 득점력을 보였지만 수비 불안정이 큰 문제로 드러났다. 김영권과 이명재의 대표팀 차출 후 복귀 상태도 완벽하지 않아 수비에서의 불안정이 예상된다. 공격진에서는 야고와 아라비제, 루빅손의 활약이 돋보이며 고승범과 윤일록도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어 득점 능력에는 문제가 없다. 하지만 수비 조직력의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 상황이다. 이어서 강원에프씨는 빠른 전환 플레이와 압박을 강조하는 스타일이다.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를 놓치며 주춤했지만 홈 경기에서 울산의 강한 모습을 보였다. 코바체비치는 최근 여섯 경기에서 사 득점을 기록하며 결정력을 보이고 있지만 가브리엘과 황문기, 양민혁이 대표팀 차출 후 컨디션 회복이 불안전하다. 원정에서 울산을 상대로는 약한 모습을 보였기에 불안한 요소가 있다. 공격의 핵심 자원들의 몸 상태와 수비 안정성이 관건이 될 전망이다. 울산과 강원 모두 대표팀 차출과 수비 불안정이 문제로 난전이 예상된다. 울산은 최근 수비에서의 불안함을 대량 득점으로 만회하는 경향이 있다. 강원의 공격도 무시할 수 없으나 울산의 공격력이 근소하게 앞서며 승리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울산현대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광주에프씨 대 포항스틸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광주는 최근 연패로 인해 파이널 진출이 어려웠으나 포항의 연패로 다시 가능성을 얻었다. 체력 관리와 squad depth 부족으로 리그 삼 연패와 코리아컵 울산과의 이 연전에서 큰 타격을 받았다. 현재는 포항의 약점을 노리며 버티기 전략을 취할 가능성이 크다. 주요 선수들의 체력 부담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일정으로 인해 적극적인 플레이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에 집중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다. 이어서 포항은 리그 오 연패에 빠져 있으며 창단 이후 최악의 기록을 세우고 있다. 최근 일곱 경기 중 여섯 경기에서 전반 이십 분 내 선제 실점을 허용해 초반 불안정성이 크다. 이호재와 이동희의 부상으로 공수 밸런스가 흔들리고 있으며 수비에서 완델손을 제외하면 신뢰할 만한 자원이 부족하다. 공격에서는 호르헤가 고군분투 중이지만 일 옵션으로는 부족하다. 측면에서 정재희와 어정원이 그나마 힌트를 제공하고 있으나 전반적인 전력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광주는 기동성과 빠른 측면 전환을 통해 포항의 불안정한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크다. 포항은 수비 문제가 지속되고 있어 대응이 어렵다. 광주의 근소한 승리가 예상되며 점수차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광주에프씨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가와사키 대 사간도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와사키는 가와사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활용해 중원 빌드업과 빠른 측면 전환을 주로 구사한다. 타카이의 부재로 수비에 큰 공백이 생겼고 하이다르와 가와하라의 활약이 필요하다. 마르시뉴는 빠른 침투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전방 압박과 카운터 어택의 강점을 보인다. 하지만 최근 삿포로전 패배에서 보였듯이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면 실점으로 직결될 수 있다. 후반 실점 비율이 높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어서 사간도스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하되 공격 옵션이 제한적이다. 키타니 감독 체제에서 전술적 혼란이 가중되고 있으며 라이언의 부상으로 공격력이 급락했다. 슬리브카를 톱으로 올려보지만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고 키요타케도 아직 전술적 연계를 완전히 소화하지 못하고 있다. 수비에서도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최근 여덟 경기에서 일 무 칠 패로 매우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전반과 후반 모두 실점이 잦아 경기가 어려울 가능성은 열어둬야 할 것으로 보인다. 가와사키가 홈에서의 이점을 살려 사간 도스를 상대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다. 빠른 측면 전환과 마르시뉴의 기동성을 활용해 상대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보이며 후반에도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사간 도스는 공격 옵션이 제한되고 수비도 불안정해 가와사키의 공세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가와사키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요코하마 마리노스 대 교토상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리노스는 사 이 일 삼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공격적인 전술을 선호한다. 직전 세레소 오사카전에서 대승을 거두며 리그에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허치슨 감독의 지휘 아래 공격력이 살아났으며 로페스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득점을 기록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엘베르와 니시무라도 측면에서 빠른 전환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고 있다. 하지만 골키퍼 이이쿠라의 부상은 수비의 안정성을 저하시킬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교토상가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을 거두며 강등권에서 벗어났다. 엘리아스가 도쿄전에서 득점하며 팀의 공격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하지만 삼선 대응에서 문제가 드러나고 있다. 최근 알비렉스 니가타전에서 패배하며 상대의 빠른 전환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다. 특히 요네모토와 후쿠오카의 수비 커버가 부족해 중원에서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모습이다. 요코하마의 중원 압박을 견디기 어려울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홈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커 보인다. 로페스와 엘베르를 중심으로 한 공격력과 중원에서의 안정적 빌드업을 바탕으로 교토 상가를 압박할 것이다. 교토 상가는 엘리아스의 기량을 통해 반격을 시도하겠지만 수비의 불안정성이 문제다.
요코하마 마리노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비셀고베 대 세레소 오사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셀고베는 삼 위로 최근 다섯 경기에서 무패의 성적을 기록 중이며 후쿠오카 원정 경기에서 승리했다. 오사코와 무토를 중심으로 지공을 펼치며 경기를 주도한다. 다만 중원의 핵심 자원인 호타루의 부재로 인해 창의적인 플레이가 부족할 수 있으며 공격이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모습이 자주 나타난다. 수비에서는 야마카와와 툴러의 안정된 호흡과 오기하라와 이데구치의 수비 가담을 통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어서 세레소는 최근 팔 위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 중이다. 요코하마 마리노스 원정 경기에서 대패를 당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페르난데스와 레오의 개인 능력에 의존할 것으로 보인다. 부에노의 컨디션 저하로 인해 공격 전개의 창의성이 떨어졌으며 공중 볼 상황에서 약점을 드러내는 수비진이지만 상대인 비셀 고베가 공중전을 선호하지 않아 대량 실점은 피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비셀 고베는 공격의 창의성에서 다소 부족함을 보이지만 수비 조직력에서 세레소 오사카를 상대로 우위를 점할 것이다. 세레소 오사카는 공격이 매끄럽지 못해 수비 중심의 경기가 예상된다. 비셀고베 승리를 추천합니다.